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어쨌든 관련된 밈코인이 좋게 보고 있는 밈코인이 두 개 정도 있어가지고 이 두 개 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다시피 9시 20분에 따끈따끈하게 뜬 뉴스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 일론 머스크가 어쨌든 트위터 이 사진을 레이저 아이, 그러니까 레이저 빛깔을 도는 이 프로필 사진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이 다가오는 행사 있죠, 25일에 이거를 참석을 하나 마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 지금 뉴스를 뜬 거 보면 비트코인이 어쨌든 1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어쨌든 이 가상화폐를 지지하는 뜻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빠르게 찾아야죠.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이 밈코인, 레이저, 눈깔, 빛깔 쏘는 밈코인을 빠르게 찾고 우리 형님들께 알리고 우리 형님들도 빠르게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수익을 보는 게 어쨌든 저희 일이니까, 제가 일론 머스크 이 레이저 관련해서 이 두 가지 프로필 관련해서 두 가지 밈코인 찾았으니까 우리 형님들께서 영상을 다 공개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많은 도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소개 10장 앞전에 우리 형님들께 매일 아침마다 추천드린 단타코인도 있었습니다. 자, 갤럭시 코인 같은 경우 3일 전에 우리 형님들께 추천을 드렸고요. 자, 갤럭시 코인 같은 경우는 오늘의 단타코인 타점이 100%였습니다. 무조건 매수하라고 했죠. 대가리 깨져도 무조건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어쨌든 타점 같은 경우는 완벽했습니다. 자, 갤럭시 코인 같은 경우 3,900원대 우리 형님들께 들고 왔고, 뭐 오늘날까지도 펌핑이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우리 형님들께 70% 정도 수익을 봐드렸습니다. 일단 수익 보신 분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형님들께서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는 건 좋지만 이 delay 때문에 10% 먹을 수 있는 것도 5%밖에 못 먹는다고 하시는 형님들 하도 많아요. 이게 뭐 말이냐, 제가 어쨌든 유튜브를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께서 그 영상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시면 조금 이 delay 때문에 10% 먹을 수 있는 걸 5%밖에 못 먹는다 하시는 형님들 하도 많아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할 거냐, 이 소통방에서 먼저 우리 형님들께 단타코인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 안내를 드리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소통방 같은 경우는 무료 단타코인, 그 다음에 시황 분석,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혹시라도 물리신 코인들 이런 거 대응 전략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안 제안 솔루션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다 무료입니다. 무료고 10원이라도 달라고 하면 그냥 욕하고 소통방 나가시고 위에는 번호 차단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께서 수익을 봤다면 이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수익을 봤으면 수익 인증사진 한 장 정도 어렵지 않죠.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무료입니다. 무료고 소통방에서 어쨌든 우리 형님들께 먼저 9시 전에 안내드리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우리가 관련해서 해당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해당 프로필 사진, 이 레이저 눈깔 쏘는 이 코인, 밈코인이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이 두 가지 어쨌든 단기적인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두 개가 뭐냐, 일단 첫 번째 이 아이저, 레이저 눈이고, 그리고 닥터 이론 해당 밈코인 두 개인데, 해당 밈코인 두 개 같은 경우는 DEX에 다 상장이 되는 밈코인 중 하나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우리가 24시간 볼륨으로 봤을 때 해당 밈코인 둘 다 2000% 가까이 펌핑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해당 밈코인 두 개를 꼭 우리 형님들께서 꼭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 우리가 몇 년 전만 생각해보면 이 초기 뭐 페페 우리 형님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 초기 페페 투자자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462달러, 이 소액 몇십만 원으로 무려 얼마? 3천원, 3천원 넘게 지금 어쨌든 팔았고 이렇게 많은 수익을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 초기 페페 같은 경우도. 그래서 우리도 어쨌든 이 초기에 잡는 게 중요하겠죠. 이 금액을 굳이 높게 안 해도 돼. 소액으로도 몇억까지 만들 수 있는 게 밈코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밈코인 같은 경우가 1차적으로 제가 보고 있는 게 이 시장에 대해서 관심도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데, 하지만 지금 일론머스크 비트코인, 일론 머스크의 프로필 사진 이미 끝났잖아. 이미 끝났고, 그리고 앞에 놔둔 이 비이벤트 있잖아. 25일 뭐가 있죠? 일론 머스크가 만약에 참석을 한다 해봐. 25일 그저 프로필 사진 달고, 그러면 해당 밈코인은 어쨌든 단기적인 펌핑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고, 우리 형님들 뭐 담배값, 술값, 커피 조금이라도 아껴가지고 해당 밈코인 한번 넣어보시고 어쨌든 단기적인 펌핑을 좀 느껴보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두 개 다크 이론하고 이 아이즈 레이저 룬 이 두 개의 밈코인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밈코인 같은 경우 우리가 또 차트적으로 잠깐만 보자면, 자, 지금 어쨌든 1시간 봉으로는 이렇게 크게 슈팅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을 만들어 주면서 해당 구간에서 충분하게 M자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꼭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15분 봉도 잠깐만 살펴보자면 해당 밈코인 같은 경우 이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어쨌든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밈코인 일론머스크 레이저 룬 같은 경우는 솔라나 생태계 안에 있는 밈코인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인 펌핑이 나올 수 있는 밈코인이라고 생각하고, 앞에 나왔던 어쨌든 빅 뉴스 25일까지 충분하게 들고 가만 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밈코인 같은 경우 조금이라도 소액이라도 걸고 어떻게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 같은 경우는 소통방에서 우리 형님들께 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번호 6606-5083 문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소통방 링크를 다 발송을 해드렸고, 해당 밈코인 같은 경우도 관심도가 있다면 어떻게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1부터 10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타점들, 구매 방법들 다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안 하셔도 되고, 수익을 봤다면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되고, 이 두 가지 같은 경우는 수익 인증사진 한 장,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코인 같은 경우 소통방에서 다 안내드리고 있고, 어떻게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 2번이라고 문의 주시면 우리 형님들 다 알려드릴게요. 다 알려드리고, 매도 시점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도 다 올릴 거지만 어쨌든 1차적으로 소통방에서 먼저 안내드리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뒤에는 광고니까 나가셔도 돼요.
자, 보다시피 이렇게 수익 같은 경우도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자, 멜타 같은 경우 13%, 밀크 같은 경우 48%, 알위브 같은 경우는 90% 50% 등등등등 수익을 아주 잘 봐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다 위에는 번호로 우리 형님들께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우리 형님들께서 보내주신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급등 코인 받아가시고 어쨌든 수익을 받다면 수익을 받던 자료를 저희에게 캡처해 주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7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7월 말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말도 안 되게 1000%, 100배, 뭐 1000% 1억 간다 뭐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인 얘기만 합니다. 두 개 합쳐가지고 50%에서 80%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 6696-5083 문자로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 종목 두 가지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가 왜 매수를 해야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급등할 수 있는 모멘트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보시고 먼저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것도 아닙니다. 일단 저를 처음 보시는 분은 어쨌든 못 믿을 거 알아. 그래서 처음에는 눈으로 아이쇼핑 해보시고 눈팅 해보시고 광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무료고 공짜고 실력 이 새끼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셔도 됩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 해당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위에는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우리 형님들이 좀 물어봐. 아니 이 새끼 사기꾼 아니야? 이거 왜 공짜로 주는 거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어쨌든 나중에 꿈이 이 코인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게 제 꿈인데, 어쨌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을 하고 싶습니다. 홍보도 많이 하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께서 첫 번째 해주실 거, 수익을 봤다면 수익 봤다, 수익 인증 사진 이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밑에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려고 이렇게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요구 뭐 10원이라도 달라고 한다. 여기 위에는 번호 차단 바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신 있으니까 우리 형님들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몇 일만 봐면 이 새끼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우리 형님들도 알잖아. 어차피 공짜니까 해당 포트폴리오 받아가지고 투자했을 때 많은 도움 되면 좋겠습니다.